안녕하세요. 우리 국어 육 단원 타당성을 생각하며 토론해요를 배웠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토론 절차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토론 절차가 조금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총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론 절차는 크게 세 단계로 구분되거든요. 한 단계씩 어떤 단계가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토론 절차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주장 펼치기 단계고요. 자, 그리고 나서는 바로 반론하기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마지막 단계는 어떤 단계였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주장 다지기 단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순서대로 진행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 자, 이제 주장 펼치기부터 하나하나씩 어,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장 펼치기 단계에서는요, 찬성편 측에서 먼저 주장과 근거를 제시하고요. 이어서 반대편 측에서 주장과 근거를 제시하는 순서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네, 이어서 반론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론하기 단계에서는요, 반대편이 먼저 찬성편이 제시한 주장에 대한 반론 및 질문을 하게 되고요. 이에 맞서서 찬성편이 질문에 대한 답변 및 그리고 반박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찬성편이 반대편이 제시한 주장에 대한 반론 및 질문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편이 질문에 대한 답변 및 반박을 하게 됨으로써 반론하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장 다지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장 다지기 단계에서는요, 찬성편이 먼저 자기 편의 주장을 정리하고요. 그리고 자기 편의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반대편이 자기 편의 주장을 정리하고 마찬가지로 자기 편의 주장을 강조함으로써 이렇게 토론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크게 주장 펼치기, 반론하기, 마지막으로 주장 다지기까지 진행되고 각각의 세부 특성을 여러분들 잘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